요즘 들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워지는 날이 많아지셨을 겁니다. 아직 당장 큰일이 생긴 것도 아닌데 가만히 앉아 있으면 가슴 한쪽이 답답해지고 밤이 되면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이대로 괜찮은 걸까? 혹시 이 말이 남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는다면 오늘 이 영상은 선생님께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현실적인 노후 이야기가 필요하셨다면 지금 구독 한번, 좋아요 한 번만 눌러두셔도 괜찮습니다. 요즘 가장 걱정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댓글로 조용히 남겨주셔도 됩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서로에게 작은 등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평생 성실하게 살았어요. 사치 한 번 안 했고 그저 벌어서 아껴 쓰며 모아왔을 뿐인데 왜 나이가 들수록 마음은 더 불안해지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불안은 선생님 잘못이 아닙니다. 게으르게 살아서도 아니고 준비를 안 해서 생긴 문제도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일수록 요즘 들어 이 불안을 더 크게 느끼고 계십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는데 우리는 예전에 통하던 방식으로 여전히 노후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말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모아둔 돈을 은행에 넣어두기만 해도 시간이 지나면 생활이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물가도 지금처럼 빠르지 않았고 노후는 그럭저럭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똑같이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불안해졌다면 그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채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스스로를 몰아세우게 되면 노후는 점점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정답을 외우듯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투자를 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왜 가만히 있어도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만큼은 분명히 알고 가셨으면 합니다. 이걸 아는 순간 노후를 바라보는 마음의 각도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은행에 넣어둔 돈이 제일 안전하지 않나? 손해만 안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아주 자연스러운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하지만 요즘 노후가 불안해지는 이유는 돈이 사라져서가 아닙니다. 돈의 힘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오 년 전에 일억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 지금도 똑같이 살 수 있을까요? 그때는 가능했던 집, 그때는 부담 없이 먹던 외식, 그때는 걱정 없이 다니던 병원까지. 지금은 같은 돈으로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통장 속 숫자는 그대로인데 살 수 있는 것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막연히 느끼는 그 불안의 정체입니다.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이자가 조금씩 붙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보다 생활비와 물가가 오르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면 어떨까요? 겉으로 보면 돈은 그대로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조금씩 아주 조용히 가치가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경제에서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보이지 않게 빠져나가는 생활비 세금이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통장에서 돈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느끼지 못하는 사이 조금씩 조금씩 생활의 여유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니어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돈은 있는데 마음이 불안해요. 막상 쓰려니까 겁부터 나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의 노후는 얼마를 모았느냐보다 얼마를 지킬 수 있느냐의 싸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전 방식으로는 이 불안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껴 쓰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 가만히 두는 것만으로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돈을 더 벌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돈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일입니다. 이 관점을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성실하게 살아와도 노후의 마음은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노후가 불안해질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선택은 사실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 다른 하나는 조급하게 움직이는 선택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 두 가지는 정반대처럼 보이지만 결과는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둘 다 노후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먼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부터 보겠습니다. 괜히 건드렸다가 이러면 어쩌나. 지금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겠나. 그래도 은행이 제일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며 통장을 그대로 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선택이 위험한 이유는 눈에 보이는 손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통장 잔고는 그대로이고 숫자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생활비는 오르고 병원비는 늘고 돈이 감당해야 할 역할은 점점 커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건 현실에서는 변화를 전부 받아들이겠다는 선택과 같습니다. 반대로 조급하게 움직이는 선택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요즘 이거 안 하면 바보래. 누구는 이걸로 돈 벌었다더라. 불안한 마음에 잘 알지도 못하는 선택을 급하게 하게 됩니다. 이 선택이 위험한 이유는 손해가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줄어드는 걸 직접 보게 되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무너지면 판단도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노후 자금은 지켜야 할 돈이 아니라 되찾아야 할 돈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불안해지고 조급하게 움직여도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요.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선택 모두 방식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나이가 많아서도 아니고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노후 자금은 젊을 때 하던 방식으로 다뤄서도 안 되고 감정에 맡겨서 다뤄서도 안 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움직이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무작정 움직이라는 것도 아닙니다. 움직이되 흔들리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를 먼저 만들어 놓지 않으면 어떤 선택을 해도 마음은 계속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비슷한 나이, 비슷한 형편인데도 노후의 모습이 완전히 다른 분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다만 선택의 방향이 달랐을 뿐입니다. 먼저 가만히 두는 선택을 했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박명자 어르신은 평생 공무원으로 성실히 일하셨고 퇴직 후 받은 목돈을 은행에 그대로 넣어두셨습니다. 안 잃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통장은 늘 그대로였고 이자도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몇 해가 지나자 병원비와 생활비가 동시에 늘었고 쓰는 돈은 점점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돈은 있었지만 마음은 점점 더 위축됐습니다. 반대로 조급하게 움직였던 분도 계셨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퇴직 후 주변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지금 안 하면 뒤처진다는 말이 밤마다 머릿속을 맴돌았다고 합니다. 잘 알지도 못한 선택에 큰 돈을 한꺼번에 넣었고 처음엔 오르는 것 같아 안심했지만 곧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돈이 줄어드는 걸 지켜보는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고 결국 판단은 더 급해졌습니다. 두 분 모두 돈이 없어서 힘들어진 게 아닙니다. 돈을 다루는 구조가 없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비슷한 형편이었지만 결과가 달랐던 분도 계십니다. 최옥순 어르신은 큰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한 번에 바꾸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생활에 꼭 필요한 돈은 따로 두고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돈은 천천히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했습니다. 돈을 직접 쥐고 흔들지 않고 흐름만 만들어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자 마음이 먼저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통장을 들여다보는 횟수가 줄었고 돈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지 않게 되었다고요. 이 세 분의 차이는 운도 아니고 능력도 아닙니다. 돈을 한 덩어리로 보았느냐, 역할로 나누어 보았느냐의 차이입니다. 노후 자금은 많이 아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복잡하게 계산하는 사람이 유리한 것도 아닙니다. 자신의 생활과 마음을 기준으로 돈의 자리를 나눌 줄 아는 사람이 결국 가장 오래 편안해집니다.
돈을 한 덩어리로 보면 흔들립니다. 노후 자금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진 돈이 얼마인지가 제일 중요하지 않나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노후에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돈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돈을 한 덩어리로 생각하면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 생활비도 같은 돈, 미래를 위한 돈도 같은 돈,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한 돈도 전부 한 통장에 섞여 있으면 돈을 쓰는 순간마다 불안이 따라붙게 됩니다. 이게 바로 돈은 있는데 마음이 불안한 상태입니다. 반대로 돈을 역할로 나누어 생각하면 마음이 먼저 안정됩니다. 이 돈은 지금 써도 되는 돈, 이 돈은 당분간 손대지 않을 돈, 이 돈은 있어도 없어도 되는 돈. 이렇게 구분이 되면 쓰지 말아야 할 돈을 억지로 붙잡고 있을 필요도 없고 건드리지 말아야 할 돈을 불안한 마음에 흔들 필요도 없어집니다. 이건 투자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문제입니다. 부엌에서 요리할 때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소금, 설탕, 고춧가루를 한 통에 다 섞어두면 요리할 때마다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맛도 망가지고 전부 버리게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는 돈과 남겨야 할 돈이 섞여 있으면 결정 하나하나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돈을 불리는 것보다 먼저 돈의 자리를 정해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자리가 정해진 돈은 시장 상황이 조금 흔들려도 생활 전체를 흔들지 않습니다. 마음이 먼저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후 자금 관리에서 가장 큰 실수는 돈을 늘리려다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구조 없이 버티려는 것입니다. 구조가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선택을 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구조만 제대로 만들어두면 큰 결정을 하지 않아도 마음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제부터는 이 역할을 어떻게 나누는지가 중요해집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노후를 위해 필요한 건 많은 지식이 아니라 단순한 기준입니다. 노후 자금은 이렇게 나뉘어야 합니다. 돈의 자리를 정한다는 말이 아직 조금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단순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자금은 크게 세 가지 역할로 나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돈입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생활비, 병원비, 관리비, 경조사비처럼 없으면 당장 불편해지는 돈입니다. 이 돈의 역할은 분명합니다. 불리지 않아도 됩니다. 늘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절대 흔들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 돈으로는 불안을 감수할 이유가 없습니다. 안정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돈입니다. 지금 없어도 생활이 흔들리지 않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역할을 해도 되는 돈입니다.
이 돈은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의 결정을 내릴 이유도 없습니다. 오히려 규칙이 중요합니다. 조금씩 일정하게 생활과 분리된 상태로 자기 일을 하게 두는 돈입니다. 이 돈이 있는 덕분에 첫 번째 돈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노후의 중심축이 되는 돈입니다. 세 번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돈입니다. 취미, 여가 혹은 작은 선택을 위해 마음을 써도 되는 돈입니다. 이 돈까지 앞에 두 가지 돈과 섞어버리면 노후는 항상 불안해집니다. 쓰고 나면 죄책감이 남고 잃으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이 돈이 따로 자리를 잡고 있으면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쓰는 것도 선택이고 쓰지 않는 것도 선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돈은 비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답 비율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역할을 침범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지금 쓰는 돈이 미래를 잠식하지 않게 하고 미래를 위한 돈이 현재의 삶을 죄지 않게 만드는 것. 이 구조만 잡혀 있어도 노후의 불안은 이미 절반 이상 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돈을 나누는 기준 하나만 바로 세워도 삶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이렇게 나뉜 돈을 어떻게 써야 오래 버틸 수 있을지, 그리고 언제까지 써도 불안하지 않게 만들 수 있을지 말입니다. 오래 쓰는 노후에는 기준이 필요합니다. 노후 자금을 이야기하다 보면 마지막에 꼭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언제 얼마나 써야 하는 건가요? 이 질문이 생긴다는 건 이미 준비를 시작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무 생각이 없으면 이 질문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적어서 생기기보다 어디까지 써도 되는지 모를 때 커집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쓸 수 있는 돈이 있는데도 쓰지 못하고 아껴만 살고, 어떤 분들은 괜히 앞당겨 쓰다가 나중을 더 걱정하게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용기도 아니고 계산 실력도 아닙니다. 기준입니다. 기준이 없는 소비는 언제나 불안을 남깁니다. 반대로 기준이 있는 소비는 쓰고 나서도 마음이 편합니다. 노후 자금은 한 번에 퍼내는 우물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길어 올리는 물과 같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쓰면 언젠가는 바닥이 보이지만 정해진 선 안에서 쓰면 생각보다 오래 버텨줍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얼마를 남길까 보다 얼마까지 써도 괜찮을까를 먼저 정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 기준이 잡히면 돈을 쓰는 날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행을 가도 병원비를 써도 누군가를 돕는 선택을 해도 후회보다 안심이 남습니다. 기준 없이 버티는 노후는 매일이 눈치 보는 하루가 됩니다.
반면 기준을 세워둔 노후는 같은 돈으로도 훨씬 넉넉하게 느껴집니다. 노후 자금의 목적은 통장을 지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삶의 균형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잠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돈을 한 덩어리로 보지 않고 역할로 나누고 그 역할에 맞는 기준을 세운다. 이 세 가지만 갖춰져 있어도 노후는 막연한 불안의 시간이 아니라 조절 가능한 시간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불안이 아닌 선택으로 남은 시간을 보내기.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돈을 더 벌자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한 기술을 배우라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노후가 불안해지는 이유는 대부분 돈의 액수 때문이 아니라 기준 없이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을 한 덩어리로 붙잡고 있으면 작은 흔들림에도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반대로 돈의 역할을 나누고 그 역할에 맞는 기준을 세워두면 같은 상황에서도 마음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딱 세 줄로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노후 자금은 많이 아는 사람보다 구조를 가진 사람이 오래 버팁니다. 둘째, 돈은 한 통장이 아니라 역할에 따라 나뉘어야 삶을 흔들지 않습니다. 셋째, 기준 없이 아끼는 노후보다 기준을 세우고 쓰는 노후가 훨씬 편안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이 나이에 이제 와서 뭘 바꾸나. 하지만 가장 늦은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오늘입니다. 완벽하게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내 돈의 역할을 한 번만 떠올려 보셔도 이미 방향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현실적인 노후 이야기가 선생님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두셔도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불안을 키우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해주는 이야기로 곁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 한 문장만 남겨보셔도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기준부터 세워본다. 그 한 줄이 선생님의 남은 시간을 불안이 아닌 선택으로 바꾸는 작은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황혼의 길에 조용한 불빛이 되고 싶은 황혼등불이었습니다.